예. 여러분, 저 보니까 어떤 생각 드세요? 남의 이야기 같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아, 근데 다양한 사람들이 졸고 있는 모습을 보, 보게 됐는데 정말 다행인 것은 예배 시간에 조는 모습을 안 찍었는 것 같아요. 예. 어, 오늘 축복이 되는 일상이 말씀의 제목인데, 여러분, 저런 자, 잠을 자고 졸고 저건 축복이 아니죠. 반대를 이제 보여준 겁니다. 왜 졸까요, 저 사람들이? 내가 일부 때 물어보니까요, 피곤해서 그렇대요. 예. 근데 답은 그게 아니고 왜 자기 일상에서 졸고 있느냐? 답은 딱 한 가지입니다. 자야 될 시간에 자지 않아서 그렇습니다. 어젯밤에 안 잔 사람도 오늘 예배 시간에 졸지도 몰라요. 그리고는 하나님이 사랑하시기 때문에 잠을 주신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 그 일상을 복되게 만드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가 오늘 살아있다, 내가 지금 안 죽고 살아있다, 그 무슨 의미일까? 오늘이라는 하루가 선물 상자처럼 내 인생의 문 앞에 배달되어 있어요. 이거 어떤 의미일까? 하나님이 내게 주신 선물이 오늘이라는 일상의 하루, 하루인데, 이 하루가 나한테 배달되어 왔을 때 우리는 그 일상을 기쁨으로 잘 활용함으로 정말 복된 하루, 축복된 하루를 만들어갈 수도 있고, 어떤 사람들은 아무렇지도 않게 그냥 지나가는 그런 사람도 있습니다. 미국의 주부들이 몇 년 전에 젊은 주부들이 자기 남편에게 가장 많이 선물한 책이 있답니다.
밥 버포드라는 사람이 지은 책인데 마흔 또 하나의 출발점, 이렇게 이제 번역이 됐어요. 나이 사십이 되면 또 하나의 출발점이 필요하다, 이런 책인데 이걸 아내들이 남편에게 많이 선물을 했다고 합니다. 사람은 나이 마흔을 전후해서 새로운 출발이 필요하고 또 다시 태어나기도 하는 그 시점이 바로 마흔이라 그런 얘기를 해요. 살아온 날들 엎치락뒤치락 살아왔지만 앞으로 살아갈 날들을 점검해보는 마흔 또 하나의 출발점, 이제 그런 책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저는 우리 교우들을 여기 지금 다양한 사람들이 있지 않습니까? 연령대도 그렇고. 근데 꼭 마흔에 된 사람만 이제 그렇게 해야 되는 건 아니라고 생각해요. 누구든지, 젊은 사람도 나이 같은 노년에 있는 사람들도 누구든지 우리는 새로운 출발이 필요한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우리 모두는 지금 새로운 출발점에 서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나는 지금 새로운 출발점에 서 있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과 아무 생각 없이 하루를 맞이하는 사람과는 전혀 다른 삶의 내용을 살게 되는 것이죠. 오늘 로마서 우리 십이 장 일 절 이 절 읽었는데 로마서는 일 장부터 십육 장까지가 있어요. 근데 일 장부터 십일 장까지는 무엇을 믿을 것인가? 믿음에 대한 얘기예요. 너무 중요하잖아요. 근데 이제 십일 장이 끝나고 십이 장 오늘 본문부터 마지막 십육 장까지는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삶의 이야기입니다. 우리는 예수 믿는 사람들도 이 땅에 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삶의 이야기거든요. 자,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서 믿음으로 살아가는 거 분명한데 어떻게 살아가는 것이 오늘 말씀처럼 축복이 되는 삶이 될 수가 있을까? 오늘 성경에서는 이것을 굉장히 중요하게 얘기하는 거예요. 어떻게 살 것인가? 일 장 십이 장부터 끝 십육 장까지 있는데 가장 첫 번째 뭘 얘기하는지를 오늘 우리 일 절에서 보게 됩니다. 새로운 출발점이 뭐가 있느냐? 일 절 우리 같이 읽어봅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긴 얘기를 하는데 새로운 삶의 출발점에 가장 중요한 것이 뭐냐? 너희 몸이라는 겁니다. 우리의 몸. 여러분, 이 육체를 입고 있는 이 몸, 이 몸은 너무나 중요한 거예요. 우리의 새로운 출발점에 뭐가 있냐? 몸이 있다는 거예요. 예수 믿는 사람들은 우리 마음만, 영혼만 중요하고 몸을 그냥 천대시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렇지 않습니다.
이 성경은 말하는 오늘 새로운 삶의 출발점의 가장 선두의 가장 첫 번째가 우리의 몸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몸을 입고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있다 그런 얘기는 아직도 몸이 움직이고 있다 이런 얘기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몸으로 우리 일상이라는 삶을 살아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몸은 너무나 중요하다는 것이죠. 그런데 이 몸이 어디로 향하고 있느냐, 그게 너무나 중요하죠. 사람들은 우리의 몸을 가만히 두면 어디로 가느냐? 쉽고 편하고 재미있는 쪽으로 흘러갑니다. 우리 몸을 입고 이 삶을 살지만 이 몸이라는 것이 언제나 쉽고 편하고 재미있는 쪽으로 흘러가고 즐기는 쪽으로 가려고 육체의 욕망을 가지고 살기 때문에 그래서 쉽지 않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십팔 절에 보면은 노아의 홍수 때 얘기예요. 노아가 홍수가 나서 방주에 들어가던 그날까지 사람들이 뭐 했냐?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가고 시집갔다는 거예요. 여러분, 먹고 마시는 거 우리 다 하잖아요. 시집가 장가 다 해요. 거기에 문제가 없어요. 우리 몸을 입고 그렇게 살아갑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 먹고 마시고 그것이 몸에 영양분을 공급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즐기는 것입니다. 시집가고 장가가는 것이 가정이라는 울타리를 지키는 것이 아니라 육체의 욕망 따라 사는 걸 얘기합니다. 이 사람들은 다 노아 시대 때 그 사람들뿐만 아니라 지금 시대도 마찬가지예요. 그냥 먹고 마시고 즐기고 욕망을 따라 사는 이것이 그 시대나 지금이나 같다는 거예요. 홍수 심판이 오는 걸 또 까마득히 모르고 노아가 그렇게 얘기해도 알면서도 애써 외면하면서 즐기면서 사는 거예요. 이게 인간이라는 겁니다. 예수님이 이 말씀을 인용하실 때에 우리 지금 시대도 똑같습니다. 많은 사람이 돈 벌고 출세하고 잘 먹고 잘 사는 쪽에 육체 욕망을 따라 막 즐기는 쪽으로 가잖아요. 예수의 재림, 심판의 날이 다가오는데 깡그리 잊어버리거나 애써서 외면하면서 육체 욕망을 따라 사는 것이죠. 그래서 성경은 우리에게 뭐라 그러냐? 오늘 일 절에 다시 가보면은 너희 몸을 즐김의 삶을 사는 것이 아니고 욕망 따라 사는 것이 아니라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것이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이렇게 말합니다. 긴 얘기인데 쉽게 설명하면 우리 몸으로 할 수 있는 최고의 일이 있다면 하나님께 예배하는 거래요. 그러니까 주일날 와서 여러분 몸을 입고 예배하러 오잖아요. 여러분 몸을 입고 예배하러 와야지 마음으로 예배합니까? 많은 사람들이 오해해요. 오해.
우리는 몸을 입고 몸으로 예배를, 제물이 돼요, 제물이. 몸을 끌고 교회 왔지 않습니까? 이 몸으로 하나님께 예배하다가 은혜를 경험하고 그 은혜를 간직한 채로 삶의 터전에 현장에 나가서 그리스도인으로서 밝은 빛으로 소금으로 살아가는 그것이 영적 예배라는 것이죠. 교회 와서는 산제물이 되고 세상 속에서는 영적인 예배를 드리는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그 모습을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우리가 밝고 빛나는 그런 모습으로 소금같이 빛같이 이 세상에 살아갈 수 있겠느냐 이거죠. 그러기 위해서 해야 될 일이 뭘까? 하나님 우리에게 또 말씀합니다. 이 절, 오늘 본문 이 절입니다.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따라합시다. 변화를 받아. 핵심이 변화를 받으라는 거죠. 몸을 입고 가만히 놔두지 말고 변화를 받아라. 그래야 네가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해 가면서 변화를 받아라. 이렇게 합니다. 정말 핵심이 뭐냐? 변화, 변화를 얘기합니다. 여러분, 변화라는 것은 어제의 삶을 부정하는 게 아니에요. 내가 잘못 살았어, 이 부정하는 것이 아니고 어제보다 조금 더 나은 오늘을 살아가는 거예요. 이게 성경적인 변화입니다. 지금 살아온 삶을 다 버리라는 게 아니에요. 그 위에 내가 살아가는데 어제보다 조금 더 나은 삶을 사는 것이죠. 그래서 변화해라, 변화. 여러분, 변화, 이 변화의 반대말이 뭘까요? 사전적인 의미를 찾아보면 또 다른 의미가 있을 거예요. 근데 이 변화한다, 변화의 의미적으로 우리가 반대말을 찾아보면은 변화의 반대말은 변질입니다. 바뀐다는 건 똑같아요. 근데 변화는 좋은 쪽으로 바뀌는 것을 얘기합니다. 변질은 나쁜 쪽으로 바뀌는 것을 변질이라고 그래요. 사람은, 이 몸을 입고 있는 사람은 가만히 두면 변화되는 게 아닙니다. 점점 나쁜 쪽으로, 쉽고 편하고 재밌는 쪽으로 흘러갑니다. 세상이 그렇게 우리를 끌고 갑니다. 자, 그러므로 우리는 의도적으로 내 마음에 새롭게 합니다. 의도적으로 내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시도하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의 삶이 축복이 되게 하려면은 변화를 받으라는 거죠. 여러분, 변화를 받으라, 다른 말로 하면은요, 성장해라, 그런 얘기예요. 살아있는 모든 존재는 성장하는 겁니다. 여러분, 성장하지 않는 것은 죽은 존재예요. 변한다, 좋은 쪽으로 변한다는 말은 성장한다는 겁니다. 우리의 몸이 성장하고 우리의 사고가, 우리의 영적으로 믿음이 모든 면에 성장해가는, 이것이 변화의 다른 말은 성장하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말씀의 제목이 축복이 되는 일상, 괄호 해놨어요. 무슨 하루 이렇게 해놨잖아요. 여러분, 축복이 되는 하루가 되려면은 두 번째 하루가 필요합니다.
여러분, 굉장히 생소한 언어잖아요. 두 번째 하루라니. 아니, 이십사 시간이 하루인데 두 번째 하루가 어디서? 이렇게 생각할 거예요. 근데 여러분, 두 번째 하루 의미적으로 우리가 가져올 수가 있습니다. 제가 목회 연구 기간 동안에 책을 좀 이렇게 끌고 다녔어요. 그 책을 읽다가 아, 그 책 속에 탁월한 사람들의 이야기, 두 번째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여러분, 설명하면 이런 거예요. 직장인들이 아침에 출근해서 직장에서 일을 해요. 그리고 퇴근을 합니다. 퇴근하면 그때부터는 자유, 자기의 시간이에요. 자유로워요. 이것이 두 번째 하루예요. 학생이 학교에 공부를 해요. 그럼 학교에 매입니다. 시간표 따라 쭉 공부하죠. 그런데 이 아이의 두 번째 하루는 학교 수업이 끝나, 수업 끝나고 돌아온 방과 후 시간이 자기 시간이에요. 이게 두 번째 하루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대부분이 자기 일과 속에 매여 있다가 자유가 주어진 이 두 번째 하루를 아무렇게나 보냅니다. 세상 욕하고, 직장 상사 욕하고, 누구 뒷담화하고, 이게 두 번째 하루가 없는 거죠. 아무렇게나 보내버리는 거예요. 노아 때처럼 그냥 먹고 마시는 걸로 즐기는 쪽으로 다 보내버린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의도적으로 내 삶을 다잡고 마음을 새롭게 하지 않으면은 우리의 삶이 그냥 안 좋은 쪽으로 흘러가 버리는 거예요. 사람들은 주로 일터에서 거의 많은 시간을 보내요. 직장인들, 사업하는 사람, 학생들, 그 자기가 일하는 그것을 시간을 많이 보냅니다. 제가 바라는 것은 뭐냐? 그 자기의 이 맡은 그 일에서 대충대충 넘어가는 사람이 아니라 그 일의 전문가가 되는 거예요. 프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다른 사람을 대체할 사람이 없을 만큼 대체 불가능한 존재가 되는 거, 이게 그리스도인들이 해야 될 일이거든요. 어떻게 하면 그렇게 할 수 있느냐? 여러분, 그건 바로 두 번째 하루를 시작하는 겁니다. 여러분, 두 번째 하루는 일하는 시간이 아니에요. 일하는 시간 직장에서 다 끝났어요. 공부하는 거 거기서 끝났어요. 그런데 두 번째 하루는 자기만을 위한 시간입니다. 자기의 성장을 위한 시간으로 바꾸는 겁니다. 그래야 그 시간을 통해서 자신이 아마추어에서 프로가 되어가는 시간이 두 번째 하루입니다. 비전문가가 전문가로 되어가는 과정이 두 번째 하루입니다. 대체 불가능한 존재가 되어가는 시간이라는 것이죠. 여러분들, 그런 삶을 우리는 다 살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목사가 설교하는 이 시간만 한다고 해서 프로가 되는 게 아니에요. 이후에 내가 이렇게 할 수 있고 저렇게 할 수 있는 그 시간 두 번째 하루, 거기에 어떻게 사느냐에 따라서 내 삶의 내용이 달라지는 거죠. 여러분, 축복이 되는 일상은 반드시 이 두 번째 하루가 필요합니다.
우리는 그러면은 성경은 우리에게 뭐라고 했냐면은 너희는 이 땅에 살지만은, 몸을 입고 이 땅에 살지만 이 세대를 본받지 마라. 이 절에 그렇게 말합니다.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마라. 그럼 누구를 본받아야 되느냐 그죠? 세상이 너무 매력적이잖아요. 그럼 누구를 본받아야 되느냐? 오늘 본문 두 개를 읽었어요. 누가복음 이 장 오십이 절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예수는 지혜와 키가 자라가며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 사랑스러워 가시더라. 예수님이 열두 살 시절에 예루살렘 성전에 갔다 내려와서 고향으로 가서 부모님을 섬길 때에 예수의 어린 시절을 딱 한 줄로 설명했습니다. 예수는 지혜와 키가 자라간다. 그 지혜는 지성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 몸, 키가 자라는 거예요. 이게 체력을 얘기하는 것이죠. 하나님과 사람에게 사랑스러워져 가시더라. 하나님 앞에 사랑스러워 가는 것은 영성입니다. 사람 앞에 사랑스러워 간다. 이게 사회성이잖아요. 예수님은 완전한 하나님이시지만 완전한 사람이거든요. 근데 예수님의 모습을 보니까 어느 한쪽만 대단히 자란 게 아니라 모든 부분에 전인격적으로 건강한 완전한 사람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혜가 있죠. 건강이 있죠. 영성이 있죠. 사회성이 있죠. 자, 그래서 우리는 이 세상 본받지 말고 성경은 예수님을 본받으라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면은 점점점 성장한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성장해야 될 부분이 지혜도 건강도 또 영성도 사회성도 골고루 자라, 어느 한쪽만 올라가면 안 되는 것이죠. 물론 우리가 몸이야 시간이 가면서 자꾸 쇠퇴하죠. 성경대로 말하면은 우리의 그 사람은 낡아져요. 그러나 우리의 속사람, 우리의 지혜, 영성 끝없이 성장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의 삶이 끝없이 성장하는, 그래서 매일의 삶이 축복이 되는 일상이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라는 것이, 그것이 기쁨이고 복이에요. 이런 성장의 기쁨은요, 어떤 것과 비교할 수가 없어요. 예수는 키가 자라고 지혜가 자랐다. 우리 인생 오 년, 내 인생 오 년 후, 이런 책이 있어요. 제목이 비범하잖아요. 내 인생 오 년 후. 탁월한 삶을 살고 싶다면은 세 가지를 잘 간직하라고 이 책에서 조언을 합니다. 첫 번째, 오 년 후 오늘 당신은 어디에 있을 것인가? 그걸 생각하면 오늘의 삶을 잘 살아갈 수 있다. 두 번째, 오 년 후에 오늘 당신은 어떤 사람과 함께 있을 것인가? 굉장히 의미가 있죠. 세 번째, 오 년 후 오늘 당신은 무엇을 하고 있을 것인가? 지금보다는 오 년 후에 많이 성장해 있는 그것들을 생각해 보라는 거예요. 찰스 존스라는 사람, 세계적인 동기, 동기부여가가 있는데 이 사람이 이렇게 말합니다. 오 년 후에 내 모습은 두 가지에 의해서 결정이 된다. 그 사람이 뭘 하고 있는지를 보면 오 년 후를 예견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 두 가지. 첫 번째는 내가 지금 읽고 있는 책. 여러분이 무슨 책을 읽고 있습니까? 그러면 책이 없어요. 그런 사람이 있을 거예요. 중요합니다, 여러분. 두 번째, 내가 지금 나와 함께 보내는 사람. 이런 사람들 보면은 책에서 지혜를 배우잖아요. 사람을 통해서 많은 것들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래야 성장한다는 거죠. 그래서 오 년 후에 나는 어디에 있을 것인가, 어떤 사람으로 존재할 것이냐 생각해 보라는 거예요. 성공적인 삶을 살았던 사람들이 말해요. 돈이 생기면 책을 사라. 뭘 사라고요? 예, 근데 돈 만 원이 있다 그러면은 사람들이 밥 한 그릇 사 먹어요. 맛있다고 맛집 찾아갑니다. 그런데 성장을 꾀하는, 꾀하는 사람들은 책을 사는 거예요. 여러분, 밥 한 그릇 먹는 것도 좋죠. 근데 책 한 권에 가서 얻는 그 지혜는 비교가 안 되는 거예요. 성장한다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자기 자녀들에게 그렇게 말한답니다. 너 옷을 팔아서라도 책을 사야 돼. 이렇게 얘기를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모든 부모는, 유대인 부모뿐만 아니라 모든 부모들은 자식이 자라기를 원해요. 하나님도 여러분이 성장하기를 원해요. 여러분, 저도 목사지만 우리 성도들이 참 잘 성장했으면 좋겠다. 그런 바람과 꿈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하나님이 원하시고 부모가 원하고 목사도 원해요. 여러분도 아마 원할걸요. 자기가 성장하는 거. 변화의 다른 말은 성장하는 거거든요. 자기를 성장시켜야 됩니다. 그릇을 키우라는 거예요. 두 번째 하루를 통해 가지고. 바로 지난주에 일간지에 제가 눈이 확 들어오는 기사가 하나 있었습니다. 그 헤드라인 기사가 이런 겁니다. 말기암 판정 이 개월 만에 완치. 말이 안 되잖아요. 근데 기자들은 사실을 인터뷰에서 쓰잖아요. 그 사실 얘기죠. 그것도 아주 메이저급 신문에 나온 기사예요. 거기에 나오는 박성태라는 사람은 서울교통공사의 교수로 재직했던 그야말로 인텔이에요. 이분은 자기 삶을 잘 살기 위해서 시간만 나면 산에 등산을 다녔대요. 우리나라에 안 가본 산에 없을 만큼 등산 많이 다녔다는 거예요. 근데 어느 날 옆구리가 아파가지고 허리가 허리 아프더래요. 지난 일월 달에. 그 병원에 가서 검사했더니 전립선 암 말기라고 얘기하더래요. 사진을 찍었는데 흉부 척추, 이 가슴 쪽 이 척추가 두 개가 시커멓게 이제 썩어갔다는 거예요.
의사가 하는 말이 아예 안 되겠습니다. 집에 가서 그저 맛있는 거 먹고 그렇게 지내세요. 이 사람이 눈물이 나더래요. 이제는 서지도 못하고 시간이 흐를수록 아무것도, 그래서 누워서 그저 죽을 날 기다리는 그게 너무나 서럽고, 내가 인생을 어떻게 살아왔지? 내가 그렇게 산을 열심히 탔는데 왜 몸이 이래졌을까? 하나님도 원망스러워요. 아마 예수 믿는 사람 같아요. 그럴 때 딸이, 그 아버지를 보던 그 딸이 책을 하나 선물했어요. 그 책은 제가 일 년 전에 여러분이 다 소개했어요. 맨발 걷기의 기적, 그런 책이에요. 아마 기억날 거예요. 이 아버지는 딸이 주는 그 책을 읽어보니까 눈이 막 띄는 거예요. 그래서 지푸라기를 잡는 심정으로 맨발로 걸으라는 거거든요. 걸으려니까 걸을 수가, 일어나지도 못하는데, 그래서 벽을 짚고 버둥버둥버둥 하면서 일어나서 한 발짝 두 발짝 방 안에서 이렇게 조금 걸었답니다. 그리고 나중에 이제 약간 한 일주일쯤 지난 다음에는 밖에 나와 산에 올라가는데 금대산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분은 그쪽에 사는가 봐요. 남양주 와부에 있다는데 저는 그 산을 몰라요. 근데 이분이 이제 처음에는 걸을 수가 없으니까 산에 기어서 이렇게 올라갔대요. 기어서. 그래서 한 백 미터, 이백 미터쯤 더 가면 더 이상 못 갔대요. 그래서 한 일주일쯤 계속 하니까 다리 약간 힘이 생기고 한 달쯤 이렇게 걷기 시작하니까 삼 킬로미터, 사 킬로미터 왕복을 할 수 있더랍니다. 두 달을 맨발로 그 산을 오르락내리락 했답니다. 그리고는 병원에 가서 다시 검사했는데 의사가 깜짝 놀라더래요. 엠알아이 사진을 찍었는데 흉부 척추가 시커멓게 썩어가고 있었는데 그게 하얗게 복원이 돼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수치가 확 떨어져 있고, 그 의사가 하는 얘기가, 선생님, 이게 기적입니다. 우리의 의학적으로는 설명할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사람 맨발로 땅을 짚고 살아가는 하나님의 원리예요. 하나님 그렇게 만들어 놨어요. 여러분, 그 책을 한번, 내 책 장사 아닙니다. 오해하면 안 되는데 그 책 안 사도 됩니다. 그냥, 그냥 걸으시면 돼요. 맨발로. 여러분, 병든 몸 낫는 것이 기적 맞죠? 그런데 여러분, 건강하게 사는 것은 매일의 기적입니다. 생각해 보세요. 병 들어가지고 낫는 건 너무 좋죠. 그러나 우리가 잘 관리해서 건강하게 살아가는 그 자체는 매일의 기적을 경험하는 거잖아요. 여러분이 매일 기적을 경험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려면 우리 몸을 잘 돌보셔야 돼요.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그랬잖아요. 하나님 우리에게 그것을 원하시는 거예요. 예수님은 지혜가 자라고 키가 자라고 영성이 뛰어 자라가고 사회성도 계속 자라갔다.
예수님은 우리의 삶의 모델입니다. 롤 모델이라는 것이죠. 세상, 이 세상을 본받지 말고 예수님을 배우라 하잖아요. 근데 우리에게 주어진 그 하루를 빛나게 사는 사람이 있지만은 주어진 그 하루를 그냥 아무렇게나 살아버리는 사람이 있어요. 여러분, 축복이 되는 일상을 살고 싶으면은 두 번째 하루 예수님을 배워가는 것입니다. 성경에 가장 비극적인 인물 있다면은 가룟 유다잖아요. 태어나지 말아야 할 그런 인생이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셨거든요. 이 가룟 유다가 예수님의 제자 중에 한, 한 사람 굉장한 자리까지 갔는데도 예수의 팔리는 마음을 먹은 거예요. 그리고 최후의 만찬을 제자들과 예수님과 함께 둘러앉아서 빵을 나누고 식사를 한 다음에 그 빵을 받아 먹어요. 아무 일 없는 것처럼. 그리고는 밖으로 나가요. 그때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 절 이 말씀이 그 상황을 설명합니다. 가룟 유다지 유다. 유다가 그 빵 조각을 다 먹고 아무 일 없는 것처럼 밖으로 쓱 나가는 거예요. 그랬더니 성경이 뭐라 했냐? 그가 나갔는데 밤이로라. 밤이었다는 겁니다. 캄캄한 밤이었다. 시간적으로 밤 맞겠죠. 근데 우리가 영적인 의미로는 유다의 앞날은 깜깜하다는 겁니다. 그의 미래는 없다, 이런 얘기예요. 이와는 반대인 사람이 있습니다. 야곱입니다. 얍복 강변에서 하나님께 축복해달라고 하나님의 사자와 밤새 씨름한 거예요. 창세기 삼십일 절에 보니까 야곱이 그가 브니엘을 지날 때에 해가 돋았다. 이 브니엘은 하나님의 얼굴, 그런 뜻이 있습니다. 하나님 얼굴을 지나가는데 해가 돋았어요. 아침 해가 돋은 건 맞아요. 근데 영적으로는 야곱이 밤을 새워 기도한 야곱, 이제 하나님 얼굴을 지나가는 그 야곱의 미래는 아침 햇살같이 너무나 소망적이고 밝다, 이런 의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미래가 해같이 빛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인생의 앞길에 해가 돋는 역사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려면 두 번째 하루를 잘 사셔야 됩니다. 가룟 유다는 그에게 주어진 두 번째 하루를 깜깜한 밤으로 맞이합니다. 그러나 야곱은 그의 두 번째 하루를 빛나는 아침으로 만들어요. 여러분에게는 두 번째 하루가 있으십니까? 모든 사람들이 자기 나름대로 할 수 있는 시간이 있어요. 근데 그 시간을 어떻게 보내십니까? 성장을 위해, 변화를 위해 그 시간을 사용하느냐. 예수님처럼 우리가 온 전인격적으로 성장할 수 있는 그쪽으로 내 두 번째 하루를 쓰고 있느냐 이거예요. 저는 여러분들이 빛나는 축복되는 그런 삶을 살기 위해 예수님을 잘 닮아가라, 그 말씀 드리고 싶어요. 예수님도 두 번째 하루를 사셨어요. 누가복음 이십일 장 삼십칠 절에 보니까 예수님의 두 번째 하루, 예수께서 낮에는 성전에서 가르쳤다 그랬어요. 사역이죠. 힘겹게 사역을 하시고, 그리고 밤이 됐습니다. 사람들이 다 떠나가고 조용한 시간, 예수님 어디 가셨냐? 감람원이라는 산에, 감람산에 가신 거예요. 거기서 쉬셨다. 거기서 잠만 주무신 게 아니죠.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삼십구 절에 보니까 예수님이 늘 거기 가셨던 것을 습관을 따라 그랬어요. 늘 일상이 끝나시면 감람산에 습관 될 만큼 자주 가신 거예요. 그 가면서 뭐 했느냐? 기도하신 거예요. 주님의 앞에 기도하면서 밤을 새기도 하고 쉬시기도 하고. 그래서 예수님이 그의 두 번째 하루 기도하는 삶, 그걸 통해서 십자가의 그 극한 죽음의 고통을 기도로 두 번째 하루를 통해서 다 이겨내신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삶이 오늘 하루는 축복이 되는 하루가 되려면 여러분 주님께 배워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수님이 그러했던 것처럼 내가 사용할 수 있는 그 시간들을 우리의 삶에 전격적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변화를 위한 그런 시간, 축복이 되는 삶, 두 번째 하루, 이 모두가 우리 모두에게 이 두 번째 하루가 있어서 여러분 오늘도 우리 예수님 말씀처럼 우리에게 주어진 이 하루가 너무나 복이 되고 너무나 감사하고 어떤 시련이 와도 기뻐하면서 그것들 다 이겨낼 수 있는 그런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자녀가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